네, 반갑습니다. 주민이 주인입니다. 네, 북구의원 정달성입니다. 네, 이곳은 보시다시피 초등학교 앞입니다. 어, 안전봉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안전사회의 시작은 마을에서부터. 어, 화이팅! 안녕! 안녕! 네, 우리 아이들 오늘이 어, 이곳은 용주초등학교인데요. 용주초등학교 개학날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 개학날 아이들과 함께 어, 안전사회를 함께 만들자고 캠페인하고 있습니다. 안녕! 반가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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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함께 주먹 인사를 나누면서 네, 우리들과 함께 하루를, 자, 안녕. 네, 저 안쪽에는 우리 또, 네, 우리 교장선생님께서 네, 등굣길, 어, 네, 학교 맞이 아침 인사를 해주고 계시네요. 역시 이렇게 상쾌하게, 경쾌하게 하루를 만들어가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어, 개학 첫날이라 어떤 마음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니 기분 좋지 않겠어요? 네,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더 안전한 사회, 안전한 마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아무튼 월요일 아침이기도 하고요. 우리 특히나 개학날이어서 우리 아이들 피곤할 수 있겠는데 우리 안전하고 어, 재밌는 멋진 하루 응원해 주겠습니다. 네, 우리 영주초 아이들 계속 등교하고 있는데요. 이제 신호가 건너면 올 것 같습니다. 안녕! 화이팅! 반가워. 안녕.
부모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있어요?
<laughs> 네, 네, 찍어주시면 감사하죠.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고생하십니다.
네, 우리 또 이렇게 아이들 교통, 네, 안전지킴이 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전지킴이. 영주, 네, 영주 초등학교 오늘 개학했어요.
네.
첫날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